십사 강 문자식 십오 번 동글뱅이 등식의 성질과 이용인데요. 거기 개념 알고 가기를 같이 필기합시다. 자, 등식의 성질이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배울 거예요. 등식의 성질. 자, 간단하게 선생님 숫자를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셔요. 등식의 성질. 예를 들어서 어, 사는 사다라는 식이 있다고 보자. 자, 우리 초등학생들도 사랑 사는 같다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선생님이 양변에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볼게요. 여기까지만 써놓을게. 자, 같은 수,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더해볼까? 양변에 십을 더했어. 그럼 나도 십사, 나도 십사니까 어때? 여전히 등식이 성립한다. 맞아요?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원래 같았다면 등식이 성립해요. 그 대신 뭐야? 양변에 같은 걸 해야 돼. 한쪽에만 하는 건 말도 안 되고. 이해했죠? 그래서 같은 수를 더했어. 두 번째. 이번에는요, 양변에 우리 더하기 했으니까 이번엔 뭐 하겠어? 그렇지? 같은 수를 빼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보자. 뺐을 때 뭐 삼을 빼볼까? 삼을 빼면 일은 일이다. 어? 그래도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확인하고 있죠? 사는 사랑 똑같다는 거는 너네들도 다 이해하는 부분이잖아. 근데 거기 같은 수 빼도 괜찮네. 그 대신 뭐야? 양변에 같은 수를 빼야 돼. 한쪽에만 하는 건 절대 안 된다. 두 번째, 자, 이제는 뭘 하겠어? 순서대로 사칙연산하는 거 보이니? 양변에 더하기도 했고 빼기도 했으니까 이번엔 뭐야? 같은 수를 그렇지 곱해볼게요. 곱하여도까지만 할게. 뭘 곱해볼래? 여기다가 뭐 십일 곱해볼까? 십일. 오케이. 사십사, 사십사. 괜찮죠? 마이너스 이 한번 곱해볼까? 마이너스 이 우리가 정수와 유리수 계산 마스터 했으니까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팔. 얘도 마팔. 응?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심지어 마이너스까지 선생님이 곱해서 확인을 시켜줬어요. 자, 라스트는 뭐겠어? 라스트는 별표다? 그 이유가 있어. 양변에. 선생님 지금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곱했으니까 남은 건 나누는 거지. 나눌 거지. 근데 봐봐. 여기에 이를 나눴어. 어, 선생님 성립하네요. 여기에 만약에 마이너스 일을 나눴어. 마사 마사 괜찮아. 근데 뭔 나누면 안 돼? 영은 나누면 안 돼. 양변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면이야. 사 번에 별표한 이유가 있어요. 이 예시를 매우 매우 시험에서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라고 포인트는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눴다고 꼭 조건에 달아줘야 돼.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나눠도 돼. 얘들아 간단하게 생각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괜찮거든? 근데 나눌 때는 꼭 이 문장, 이 조건이 꼭 들어가야 돼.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었다라는 표현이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개념 알고 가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